네, 대통령발 비상계엄 충격파는 지방의회도 강타했습니다. 강동구의회는 모든 의사일정을 중단하고 긴급 의원총회를 개최했는데요.
여야 모두 주민들이 느꼈을 불안감을 언급하며 지역 안정화를 위해 노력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유승한 기자입니다.
비상계엄령 선포 이튿날 아침 강동구의회 국민의힘 의원들이 긴급 의원총회를 열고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1시간가량 이어진 회의는 지역 안정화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군부대까지 투입된 계엄 사태를 지켜보며 불안에 떨던 주민들이 많았단 설명입니다.
구민들도 상당히 불안해하셨고 그런 부분들을 좀 빠르게 구정이 안정화시킬 수 있게끔 하려는 노력을 하자는 취지로 이렇게 모여서 의총을 하게 됐습니다.
여당 대표인 문현섭 의원은 사태의 심각성에는 공감했습니다. 하지만 입장 표명에는 말을 아꼈습니다. 당내 공식 입장이 나오지 않은 데다 대통령과 집권 여당이 벼랑 끝으로 몰릴 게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이번 사태가 구민 여러분들께 굉장히 불안하게 상황을 만든 점에 대해서 지방의회 의원으로서 또 국민의힘 지방의회 원내대표로서 안타깝게 생각하고 또 앞으로 지방의회는 계속 구민들을 위해서 안정적으로 이끌어 나갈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야당 의원들은 이른 아침부터 국회로 향했습니다. 대통령 탄핵 추진을 위해 중앙당이 소집령을 내렸기 때문입니다. 지난밤 국회에서 날이 새도록 저항하던 초선 의원은 내 생에 계엄을 겪을 줄 몰랐다며 시대착오적인 현실로 규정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너무 시대착오적인 21세기 대한민국에서 일어날 수 없는 현장을 보고 온 거죠. 제 생전에 계엄이라는 거를 처음 볼 수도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고요.
대한민국에 큰 충격을 안겨준 비상계엄령. 풀뿌리 민주주의의 최전방인 지방의회에선 주민이 위임한 고지를 사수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유승환입니다.